2019년 1월 27일입니다. 오늘 새로 만든 로켓스토브 난로 집에다 설치해 놓고 다시 한번 때우고 불을 지폈는데 아주 3분 만에 정확하게 불이 붙어 가지고 잘 타고 있습니다. 지금 연기 정도는 나는데 연기는 지금 이제 겉에 그 페인트, 내열 페인트 칠해 놓은 게 좀 타는 것 같습니다. 타고, 자, 옆에서 보면, 자, 이렇게, 자, 네, 꼭 불타는 하트죠? 불타는 하트입니다. 예, 이쪽으로 돌아가면 이렇게 있고요. 자, 이렇게 불이 잘 붙어서 잘 타고 있습니다. 그리고 자, 어느 쪽으로 갈까요? 이쪽으로 가면 이렇게 가면 이렇게 물이, 자, 보글보글 끓고 있습니다. 네, 그리고 예, 여기서 라면 하나 끓여 먹을 정도의 열은 올라오네요. 그리고 지금 양쪽에 고구마통이 두 개가 해놨습니다. 네, 일단은 지금 네, 내열 페인트 타는 관계로 냄새를 빼기 위해서 선풍기를 틀어놨고요. 자, 위를 보겠습니다. 자, 연기가 나옵니까? 자, 연기가 거의 나오지 않습니다. 자, 이쪽 저쪽 보지마. 저기 저 마을에 있는 연통에서는 연기들이 많이 올라오고 있습니다. 자, 이쪽에서는 그대로 연기 안 올라오고 깨끗합니다. 다시 들어갑니다. 자, 네. 불은 아주 잘 타고 있습니다. 공기 조절기입니다. 일부러 산소로 절단해서 만들었습니다. 네. 요건 가스통 밸브고요. 열로 예열을 시켜주는 구멍입니다. 네. 아주 잘 탑니다. 잘 탑니다. 자, 요거를 닫으면 불이 연기가 많이 납니다. 안 닫아주는 게 좋고요. 조금 빨리 탄다 그러면 이렇게 완전히 닫히지 않습니다. 자, 불이 조금, 예, 죽어드네요. 자, 다시 한번 열어주면, 네, 불꽃이 더 커집니다. 네. 다시 한번 불타는 하트 끝내겠습니다. 불타는 하트.